여러분, 송구영신 예배는 참 좋습니다. 왠지 아십니까? 이 송구영신의 의미가 좋기 때문입니다. 옛날 것은 이렇게 탁 보내버리고 새 것을 이렇게 맞이하는 거죠. 그러니까 송구영신 예배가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은 이유가 또 뭔지 아십니까? 이제 뭐 한 삼십 분 지나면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서 이제 나이 한 살을 더 먹게 되는 거잖아요. 그냥 나이 한 살 더 먹으니까 이게 뭔가 또 새로워지는 느낌입니다. 그런데 생각해보면 뭐 달력을 뜯고 연도가 바뀌고 모든 게 이제 다 어색하지만 달라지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뭐 몸무게도 그대로고 외모도 그대로고 뭐 이렇게 허리띠를 이렇게 끼우는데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. 새해에는 날씬해지게 하옵소서 뭐 이렇게 옷을 입고 왔는데 뭔가 이렇게 새로워진다는 것은 좋은 의미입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, 뭐 달력만 새로 돼서 새 것이냐, 이천이십육 년도가 돼서 뭐 나이 한 살 더 먹는다고 새로워지는 거냐, 아니라는 거예요. 중요한 것은 나는 새 것인가, 나는 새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, 이게 중요한 거예요.